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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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여기는 광명시장 선매떡볶이집에 왔는데요. 그 중에서 가장 매운맛 중짜로 시켰습니다. 지금 저희가 분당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1시간 넘게 걸렸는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찍어줘봐. 자, 그래서 이거는 이제 새끼 애기김밥은 이렇게 한번 맛을.
너무 맛있어?
<laughs> 색다른 매운맛인데?
너무 맛있어?
이건 동대문의 깃대봉 냉면, 그 다음에 신대방동의 디진다 돈가스, 그 다음에 분당 야탑의 매운 돈가스.
그 대짜 순한 맛으로 대짜 하나는 그리고 꼬마김밥 6개, 튀김 하나.
그걸 다 매운 거를 좋아하는데요. 각 가게마다
그렇게 예, 이제 튀김.
매운맛을 내는 그 재료가 다릅니다. 그래서 맛도 다른데요. 한번 선매 떡볶이의 가장 매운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치즈랑 계란 2개 추가하세요.
자, 하나, 둘, 셋. 맛이 상당히 진해요. 소스 맛이 진하고 매운맛이 이렇게 막 통증에 가까운 게 아니라 막 달고 맛있고 맛있는 매운맛이네요. 여러분들도 이 선매 떡볶이집 광명시장에서 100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. 검색에 나오니까 한번 오셔서 한번 먹어보시길 바랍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짜발!